심한 거 뭐예요? 온도에 따른 용해도 차가 가장 심한 거. 요거 찍어 납치지 말고. 자, 백육 도에서 자, 백육 도에서 용해도 차 기울기가 가장 심한 거.
쌤 얼굴 찍었는데. 뭐야?
온도가 높으면 가장 많이 녹는 거.
설탕.
백육 페이지에서 뭐가 있냐고.
질산칼륨.
자, 질산칼륨입니다.
칠상칼.
낮은 온도에서는 조금 녹고 마-, 높은 온도에서는 아주 많이 녹는 게 질산칼륨인데, 여기 질산칼륨 선생님 준비해놨습니다.
완전 간지나게 생겼어,
자, 질산칼륨도 아까 소금의 양처럼 거의 비슷하게 준비해놨는데 보세요.
다 깎아버려.
소금이랑 양이 비슷하게 준비해놨는데 소금은 아직, 아직 아까 다 안 녹았죠? 자, 질산칼륨도 한번 넣어볼게요. 흘리지 않고 넣었어야 되는데 조금 흘렸네. 자, 질산칼륨에, 자, 질산칼륨도 자, 온도가 조금 섞어서 그런데 낮아져서. 자, 보세요. 자, 낮은 온도에서는, 자, 낮은 온도에서는, 자, 질산칼륨 다 안 녹죠? 소금이랑 비슷해요. 다 안 녹아요. 자, 선생님이 가열해 보겠습니다. 이건 오래 안 걸리니까 한번 보세요. 자, 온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용해도가 증가한다는 걸 한번 보여주려고 그러는 거야. 자, 밑에 끓고 있죠? 저 하얀, 좀 가까이 와서 찍어도 돼요. 저 하얀 액체 보세요.
확대해, 확대.
하얀 고체. 확대하지 마시고 가까이 와. 왜냐면 화질이 나빠지더라고. 어, 보시면 질산칼륨이 녹고 있는 거 보이죠?
미미짱. 미네 얼굴
자, 온도가 높아지면 액체 분자들이 더 따뜻해진다는 얘기는, 더 뜨거워진다는 얘기는 틈이 많아진다는 얘기죠. 그래서 고체들이 녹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많아지는 거죠. 자, 아까, 아까 하였던 질산칼륨이 점점 사라지고 있죠.
이거 너무 어두워, 밝기가.
아, 선생님 그거 풀어놨어야 되는데. 자, 보세요. 다 됐네요.
우와, 쩌네.
요.
자, 보세요.
헛.
지금 아까 질산칼륨 밑에 안 녹았던 애들이 온도가 높아지니까 다 녹아버렸죠.
네.
자, 선생님이 여기 얼음물을 준비한 이유는 요거 차가운 데에 다시 집어넣어 볼게요. 자, 선생님이 저번에 동영상 좀 보여줬나? 얼음에다가 소금을 집어넣으면 어떻게 된다? 온도가 더욱더 낮아진다.
낮아진다.
이 학년 때 영어 아이스크림 만들기 할 때 했었죠?
네.
자, 이렇게 해서, 아, 실패했어?
실패.
선생님이랑 있으면, 자, 그거 하고 나는 거 보고 나서 선생님이 했던 생각, 야, 영어과 선생님이 과학과 선생님이랑 협의를 좀 했으면 내가 소금의 양이랑 시간을 알려드렸을 텐데 했습니다.
응, 나도.
자, 차가운 물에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. 영하 영 도보다 더 낮은 여기다 넣어놓고, 자, 십 초만 있다가 한번 꺼내볼까요?
불 좀
이미 충분히 얼음물이 온도가 너무 낮아서 그 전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했던 설탕 한번 꺼내볼게요.
화질 완전 좋아, 그지?
설탕.
설탕이 얼었을까요?
우리 피피.
설탕 겉에는 다 얼었고요.
오. 우와, 올리고당 같아,
설탕, 그렇지. 이거 시럽 정도 됐습니다.
우와. 올리고당.
이거 시간 오래 놔두면, 선생님이 여기 찬물에다 놔뒀잖아. 오래 놔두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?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그 다른 반에서 놔뒀던, 여기다가 한참 오래 놓고 끝날 때쯤 보여줬거든요. 여기가 아예 굳어버렸습니다. 온도가 낮으니까, 용해도가 낮으니까 설탕 자체가 굳어버립니다. 자, 그 굳어버리는 걸 직접 보여줄게요. 여기 질산칼륨. 자, 질산칼륨 아까 다 녹았죠? 뜨거운 물에서. 보세요.
오.
자, 지금 고체로 변해가고 있죠. 밑에 하얀 게 벌써 생겼죠.
아이고.
이거 다시 없애려고 그러면 어떻게? 다시 또 끓이면 되죠.
끓여요.
그러니까 온도가 높으면 용해도가 증가했다가 온도가 낮으면 용해도가 급격하게 줄어드는 이런 애들은 분별 결정이라고 해서 결정화시키는 거죠. 이게 결정화입니다. 몇 시에 끝나긴? 팔십오 분. 자, 끄세요. 자, 나머지.